남은 거에다 달걀 넣고 이 야채, 당근 아침에 넣어서 해준 거 애들이 진짜 잘 먹네요. 그리고 이거 이거는 된장 풀어서 또 된장, 어, 깡된장처럼 이렇게 하고 야채 다 집어넣고 또 달걀 풀었고요. 그거를 지금 김밥 주는 거에다가 조금씩 주니까 또 잘 먹, 다 먹고 마지막 지금 먹는데 하도 잘 먹어서 또 기록하는 거예요. 누가 알아요? 하, 식구가 많다 보니까 야채를 그냥 뚝뚝뚝뚝 썰어서 초록색, 파란색, 빨간색, 까만색까지. 예, 아주 맛있게 먹네요. 그리고 이거는 이따가 또 한번 더 먹을 수 있는 팁이 있고, 우와, 김에다가 싸서 김밥 막 많은 것보다는 야채를 차라리 썰어서 색깔대로 넣어주면 되죠. 근데 그 저 뭐야 들깨유 참 좋으네요. 미리 비벼가지고 끓이지 말고 제일 야채에다가 한번 샥 한 다음에 밥을 뜨거운 밥을 넣어주니까 잘 섞여요. 그리고 깨 뿌리고 야채에다 소금을 좀 간하게 하니까 야채 씹을 때 간이 배서 또 맛있고요. 밥 잘 안 먹은 애인데, 아, 아, 아 마지막이야?
침대? 침대 뭐 안 먹어요.
아, 아, 무 아니야? 어, 알았어. 그거 무 얼마 또?
뭐 안 먹어, 뭐 안 먹어요, 뭐.
어, 달, 달랑, 닭강무? 달달한 무가 맛이가 그런가 봐요.
와우!
그래도 뭐 먹어야지 뭐. 뺀 거.
와우!
어. 당근은 잘 먹는데 달, 달, 그 뭐야, 그건 안 먹네.
예!
이 단무지는 좀 어, 약간 달달하고 새콤하니까 그런데 이거 작년에 깍두기 무는 아주 잘 먹어요. 이거를 잘자라게 썰어서 넣어줘야겠네. 이야, 도, 돌고래 많다. 피시도 많다. 우와, 니모도, 니모도 있네.
얘 하고 있어.
피시 많네.
하고 있어.
피시 많네. 우와, 많다.
예, 하고 있어.
여기도 피시, 여기도 피시.
예, 하고 있어.
음, 여기 들어갔다고 그렇게 울었대요. 동생이 여기 들어가서.
그래.
여기 못 들어가게. 지, 지장소라고.
그래. 그래.
그러니까 고래, 고래. 고래. 아구 잘 노네. 이제 점심 또 잘 먹고.
이제 예뻐. 이제 예뻐.
응.
이제 핑크색이야.
그러니까 말이야.
응.
어이, 오.
핑크색이야. 할머니 이제 핑크색이야.
오, 오, 많다.
할머니 이제 핑크색이야.
여기, 여기 뭐야? 누나? 누나네. 누나, 저기 누나는 착한 누나네. 아이, 귀여운 누나다. 하, 하담이 같은 누나다. 그지? 하담이 같은 누나. 누나가 여기서 쳐다본다. 예, 누나가 그 장, 그 자리에 올라가서 동생하고 같이 놀면 뭐 어때서?
이건 어 하이리야, 하이리.
떨어져, 떨어져.
이거 하이리야.
조심해. 그래, 그거 하엘이네.
하이리.
아니래. <laughs> 얘가 아니래. 누나 어딨어, 그럼?
하이리야.
하엘이 누나, 누나 어딨냐?
이건 하이리. 아니, 이거 하이리고 이건 하담이야.
하엘아? 하담인데, 근데 걸인데, 보이가 아니고 걸인데. 그러니까 얘, 얘도 누나고, 얘도 누나고, 다 보, 걸이니까.
그리고 이거는 하이리야, 하이리.
그래, 하엘이야. 근데 좀 하에, 큰 하엘이. 근데 인어인데, 야, 누나 이거, 이거 똑같이 이거, 이거 반지 꼈대.
나, 나,
누나야, 얘, 얘, 얘 지금, 응? 응?
나, 나.
인어공주인데? 피시인데? 피시인데? 누나 맞아?
Fish 누나 다리 없네? 어디? 어? 저 뒤에 숨어있네 저렇게. 응? Fish야. 얘, 얘는 다리 있네?
들어, 들어 다리, 어, 우리, 우리는 어, 지점은네.
얘는 다리 있네? 얘는 다리 없네? 아, 그러게 말이야. 어디 또? 얘 인어공주야 그러면? 아, 여기 형아 오빠들도 있네.
너는 하오빠야.
어, 여기 누나 맞네 이거는.
응? 이거 하이리 아니야.
응. 이거 하담인가 그럼?
응.
어디 갔나? 하담이. 어, 여기 있다. 여기 누나 여기 있네.
이것도, 이거, 누나?
누나. 얘네들은 얘네들은 인어네 완전히.
이건 하이오빠야.
어, 어.
이건 하이오빠야.
아유리 하람이 오빠네.
이거는 하이리고.
그러네.
누나?
어, 누나, 오빠, 형, 형, 엉아, 엉아, 어, 누나, 응, 엉아, 응.
아빠. 저 이거, 아, 하이리가 커트대야. 하이리가 커트대.
아, 근데 인어잖아. 다리가 없잖아.
아니야.
다리 나중에 생겨?
응.
언제 뒤로 가면은 어, 오, 우와, 이거 어, 애기 baby가 여기 들었네.
이거 버드, 이거는 버드는 어, 챙겨줘. 애기야, 애기. 응. 베이비?
다리 다리가 있네 이 baby는.
저러 얘가 먹으라고 했죠.
음, 먹으려고 그러네. 어, 얘 타고 니모랑 간다 어디?
니모 아니야, 고래야.
우와, 우와, 이쁜 언니, 오빠, 누나들 많이 있네.
Dolphin이야, dolphin.
음.
Dolphin이야.
Dolphin이야, dolphin.
Fish.
어, fish, fish.
응. 하이리가 커트대야.
어, 커츠대 fish.
Baby. 응. 이거는 어 할머니들이야.
음, 할머니들이야.
이거는 우리 할머니고 이거는 우리 할아버지야.
음, 그러네.
비.
음. 누가 쳐다보는 거야. 다리 있어갖고 쳐다본다. 그치?
비.
다른 애들은 전부 fish인데. 그치?
비.
Fish.
비.
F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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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sh. 어, fish. 할머니가 보고 있잖아. 뭘. 보고 있는데 왜 그래? 아휴. 응. Fish, fish.
비.
어디 있어, fish?
비.
Fish? 거기 있네. 우와, fish 많다.
이거 우리 할머니야.
그것도 fish다, fish.
이거 우리 할머니야.
응, 그래.
저거 우리 할아버지.
응, fish 많네. 여기도 되게 많네.
그래.
어, 그래. Dolphin. 그래. 어, 그러네.
이거야. 내 누나야.
Dolphin.
하이리 누나.
Dolphin이네.
하이리 누나야.
근데 발이 없네. 인어네. Fish네. 어? 여기 뭐야? 아, 네모다. 네모, 니모. 니모, 니모. 그림은 잘 그렸다.
할머니 여기까지 안 봤잖아.
응, 다 봤어, 다 봤어. 끝, 끝. Bye.
여기는 뭐야?
Bye 해줘.
여기는 안 봤잖아.
응, 혼자 오는 거 못 봤네. 아이, 더워. 할머니 춥다, 더워. 나뭇잎 빼네. 아, 여기는 오빠들이 다 있네.
여기 다 못 봤어.
오빠들 다 있네.
다 못 봤어, 이렇게.
우와, 다 있네, 여기.
다 못.
인어공주였네. 할머니 인어공주 이거 책 처음 봤네.
이거 하이리야.
그러네. 그래서 하이리가 인어공주 만나러 다녔구나. 응. 누나야, 그게? 응, 그러네. Dolphin, 아, baby.
끝. 인어공주 바이. 응, 아니야? 더 해. 더 놀아 그럼. 가서 감을 까주려고 그랬더니 또 와버리네. 무엇 때문에 그런지 가봅시다. 어이, 내려올 거야? 아니, 동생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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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같이 가야지. 자, 동생. 자, 내려오세요. 오자, one, two. 올롤롤롤롤롤롤롤. 아유, 못지않게 따라. 아이고, 그러다가 다칠라. 아이지, 아주 정신없이 또 내려오네. 또, 또 올라가, 또. 아이, <laughs> 누나, 누나하고 같이 내려오려고 아주. 밥 먹고 나더니 이제 일을 지금 하고 있네요. 얘들이 또. <laughs> 밥 다 먹고 나서, 어이, 어, 조심해. 궁뎅이 내려올 때 조심해야 돼. 빨리 못 내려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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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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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뒤로 넘어질라. <laughs> 이것들. 응? 아이고, 질 생각도 안 해. 아주 경쟁을 해. 마지막 할 거야? 그래.
마지막.
응, 더 올라가. 왜 거기 앉아 있어? 올라가.
근데
어, 누나가 마지막 안 돼. 아, 아. <laughs> 얼른 올라가. 기저귀는 다 보이면서. 자, 누나, 그래도 누나보다 어, 늦게 내려온다고 아주 생각해가면서. 아이리 너무 빨리 하지 말고 동생이 이번에는 좀 빨리 내려오게 해봐. 올라가. 동생 올라가 봐. 또 남자라고요. 어? 지도 안 지겠다고 저러는 거 보니까. 자, 내려와, 내려와. 얼른. 아이, 누나 먼저 내려왔어. 기다려, 빨리 와. 에라라라라. 아이고,
먼저 빨리 내려.
아이, 뭐 동생보다 먼저 내려오는 게 뭐. 야, 동생보다 먼저 내려오면 뭐 좋아? 동생은 아직 어린데. 어디? 하담이 또. 하담이 내려와 버려. 내려. 하담아 내려와. 자, 시, 처음, 처음부터. 이제 그만, 마지막 했어.
아니, 마지막.
됐어. 어, 너 내려와. 그럼 네 혼자 내려와.
Time.
아이, 타임이야?
Like time.
응.
마지막이야.
타임. 어, 이번에는 동생이 좀 빨리 내려오게 네가 해줘야지. 누나가 빨리 내려온 게 뭐 좋겠어. 동생 봐주면서 내려와야지. 어? 아이고, 저 발 새까만 것 봐, 저. 어, 그렇게 내려오면 다쳐? 하다마. 어, 그렇게, 어, 옳지. 걸어 내려와, 차라리. 누나하고 경쟁하지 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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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롤롤롤롤롤롤 내려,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오오오. 일로 할머니야. 여기 하이파이브. 하담아, 하이파이브 해야지. 하담아, 하이파이브. 마지막이라고 해놓고는 또 하고 있어. 먼지나 할머니 목 아파.
아니, 한 번 더 저기 가.
알았어, 알았어. 하이파이브 안 했잖아.
Okay, fine.
얼른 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Bye bye.
쇼. 아이고.
Ow.
하담이도 하이파이브 해야지. 내려와서. 어, 큰일 날라고. 떨어져. 뛰지 마, 거기서. 올라가, 이제. 올라가자. 바이.